아무래도 티원이 스프링보다 서머에서 성적이 좋지 못한 게 여태까지 좀 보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좀 해결을 해보실 생각인지 궁금합니다.
과거에 정확히 어떤 이유로 어, 스프링 때 성적이 더 좋았는지까지는 제가 정확히는 예, 내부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지금 현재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어, 아무래도 스프링 때 전승 우승을 <laughs> 했기 때문에 또다시 전승 우승을 하지 않는 이상 더 좋은 성적을 거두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성적을 내는 것에 딱히 그렇게 연연해 하지는 않고 단지 이번 대회를 우승하겠다는 그런 생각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페이커 선수 그 요즘에 솔로 랭크에서 미드 신지드가 굉장히 핫한데 예전에 페이커 선수도 솔로랭에서 했던 기록이 있으시거든요. 그 프로 씬과 페이커 선수의 평가가 궁금하고요. 그 테디 선수께는 그 한동안 원딜이 그 활약하기 어려운 메타였는데 최근에 내규, 그 대규모 내구성 패치 후에 원딜의 입지에 어떤 변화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또 본인은 이 메타에 잘 맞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페이커 선수의 답변 들어볼게요.
어, 저는 상황이 맞는다면 좀 어떤 픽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신지드 같은 경우에도 좀 재밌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미드 신지드에 대한 의견을 얘기해 주셨고요. 이어서 테디 선수 원딜 메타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내구성이 확실히 올라와서 잘 안 주는 것 같고요. 그래서 라인전에서 좀 쇼부 치는 챔프가 좀 티어가 많이 좀 그래도 조금 떨어진 것 같고, 그래서 좀 후반 value가 높은 원딜들이 좀 좋아진 것 같아서 충분히 원딜들도 뭐 캐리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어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성 패치 얘기 나왔던 것처럼 그 패치 이후로 그 가장 성토가 많은 라인이 제 생각에는 top이거든요. 그래서 뭐 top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메타가 그 흔히 말하기로는 뭐 옛날 같지 않다, 칼챔, 뭐 탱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내구성 패치 되고 나서 이제 top을 플레이해본 느낌으로는 일단 그웬 제외하고는 좀 다 어느 정도 이제 탱챔도 이번에 버프되고 좀 탱커 챔피언들이 좀 value가 높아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라스칼 선수의 현재 메타에 대한 이야기까지 들어봤고요.
선수가 이제 시즌 중반에 합류를 이제 했잖아요. 스토 그 스프링 끝나고 그 예전과 지금 비해서 너구리 선수가 좀 어떤 점이 변했고 어떤 팀에 어떤 점이 도움이 되- 됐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너구리 선수가 이제 벨 쪽에서 하고 반년 정도 쉬고 이제 다시 합류를 했는데 예전보다 조금 더 대하기 편해졌다는 느낌도 들고 더 열심히 하기도 하고, 물론 예전에도 열심히 했었지만 그리고 서로 간에 소통 같은 것도 좀 많이 하면서 지금 좋은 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서머에 또 너구리 선수의 반가운 모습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질문 있으신가요?
그 엠에스아이 출전한 팀들은 서머 시즌 초반에 조금 힘든 어, 경향이 있었는데요. 지금 티원 같은 경우는 좀 메타 파악이나 이런 부분들이 잘 되고 있는지도 궁금하고 좀 시즌 초반 자신 있으신지도 좀 궁금합니다.
어, 이번에는 좀 엠에스아이 끝나고 서머까지 기간이 꽤 길었기 때문에 그다지 불리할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고, 메타 같은 경우에도 어, 저희 스스로도 찾아내고 있고 다른 팀들을 참고하면서 저희가 충분히 앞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스프링 시즌 때 오 위라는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이 성적을 발판으로 이번에는 팀 창단 최초로 롤드컵 진출을 어떻게 가능성 어떻게 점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일단 뭐 당장 롤드컵 가겠다 이런 거보다는 저는 항상 뭐 현실적으로 좀 선수들한테 목표를 줘가지고 일단 플옵 가고 뭐 좀 좋게 좋게 돼서 선발전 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정말 모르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저도 하기 나름이고 선수들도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어, 약간 좀 아픈 이야기일 수 있는데 저번 시즌에 그 코로나 이슈로 가장 피해를 많이 본 팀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좀 그 당시를 지금 돌이켜보면 좀 얼마나 안타까운 게 있었는지 그런 얘기랑 그 이제 뭐 그런 이슈를 좀 털고 다시 도전을 하게 되는데 뭐 각오나 아니면 팀 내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그 코로나 이슈 때 제가 듣기로는 선수들이 이제 이렇게 한 번에 걸린 게 아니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걸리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연습을 갑자기 바꿔야 되는 상황이 또 왔었고, 그러다 보니 선수들 휴가 기간도 정말 없었다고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힘든 와중에 선수들이 엄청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보완해서 최대한 선수들이 리프레시 할 수 있게끔 그런 부분을 잘 보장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선수들이 열심히만 하면 저희는 충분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포텐이 있다고 생각해서 자신감을 다시 채워주고, 어, 스프링 때 잃었던 자신감 다시 채워주고 다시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추가로 허영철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농심의 팀의 색깔은 어떤 건지도 들어볼게요.
어, 일단 저희 선수 하나하나의 개인 능력보다는 뭔가 팀적으로 좀 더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예를 들면 뭐 어, 개개인 능력치도 물론 좋지만 이제 팀 한타라던가 또는 저희가 오더를 내렸을 때 수행 능력이라던가 개개인의 역할이 뭔지 정확하게 알고 이 상황 때 무엇을 해야 되는지, 뭐 개개인별로 이제 내가 팀으로서 뭘 해야 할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팔월 말쯤에 그 트위치 채널에서 그 룰쪽이라는 굉장히 캐릭터가 방송을 해서 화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때 좀 방송이 진행됐을 때 소감이나 그런 거를 좀 듣고 싶고요. 또 혹시 그런 방송을 꼭 추천해주고 싶은 상대나 아니면 이거 이 친구에게 정말 잘 어울리겠다 싶은 선수가 있다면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살짝 둘러봤는데 일단 추천해주고 싶은 팀 선수는 어, 담원의 그 캐니언 선수가 하면 좀 되게 귀여울 것 같아서 네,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살짝 휴가 기간에 전화가 와서 약간 반강제 느낌으로 해야 된다고 해서 그냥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이 했어야 돼가지고 네, 어쩔 수 없이 유니폼을 벗을 순 없어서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룰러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혹시 캐년 선수는 관심이 있으신지?
어, 저도 팀에서 시키면 해야죠.
아, 팀을 위해 헌신하는 선수들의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질문 있으신가요?
도 되게 많이 따고 진짜 네로라는 top laner였는데 이번 시즌은 좀 어떤 top laner 선수를 경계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상위권 top들은 다 많이 잘하고 그냥 뭐 픽에 따라서 그때 승패가 갈린다고 생각하고요. 좀 오히려 팀원과의 합이 잘 맞을 것 같은 top laner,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너구리 선수가 담원 미드 정글이랑 호흡을 맞춰본 경험도 있고 우승을 한 경험도 있어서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지금 어느 정도 중심에 서 계신 역할이다 보니까 이제 스프링이 지나고 어느 정도 이제 팀 관리가 지금 또 이제 서머를 위해서 더 이제 발전을 해오, 준비를 해오셨는데 그런 걸 봤을 때 팀에서 가장 좀 기대가 되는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지 한 명씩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온플릭 선수의 대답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카리스 선수를 꼽겠는데요. 이 친구가 스프링 처음에는 챔피언별 라인전 구도 같은 게 아직 다 잘 정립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제 얼추 되어가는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카리스 선수를 꼽아주셨고 크로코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 다 못 나가지고 조금 말하기가 조금 그런데 굳이 한 명 뽑자면 클로저 선수가 스프링 때 조금 많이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것 같은데 이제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자신감도 많이 찾은 것 같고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크로코 선수는 미드 라이너 클로저 선수를 꼽아주셨고요. 어, 이어서 이제 팀에 다시 복귀하게 됐는데 다시 팀에 합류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원래 저희가 스프링 시즌 들어가기 전에 원래 bottom에 한 명 정도는 경험이 있는 베테랑 선수를 원래는 영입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조금 착오가 이제 생기면서 어, 그러지 못하고 시즌을 시작했었는데 이제 서머 때는 꼭 채워야겠다라고 이제 회사랑도 대화를 많이 해서 회사에서도 그런 부분을 어, 수용해 주셨고 그래서 결국은 아무래도 작년에 같이 해왔던 게 있다 보니까 이제 프린스 선수가 합류하는 게 이제 가장 빠르게 적응할 수 있고 저희 팀 나머지 선수들한테도 좀 더 도움이 어, 될 거라는 판단하에 이제 영입을 한 건데 본인 스스로도 이제 어, 좀 뭐랄까 그냥 고민 없이 어, 선택을 해줘가지고 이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네, 프린스 선수의 활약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 명만 뽑아주시고 그 이유를 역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소속 팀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선수 한 명인가요? 자기 팀 말고 다른 팀에서 기대가 되는 선수 한 명을 꼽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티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쇼메이커 선수가 일 등을 찍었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어서 젠지의 룰러 선수의 생각 들어볼게요.
어, 저는 티원 제우스 선수가 기대된다 생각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캐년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젠지 피넛 선수가 기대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어서 표식 선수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음, 저는 담원 캐니언 선수가 기대됩니다.
선수가 제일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어서 프레딧 브리온 엄티 선수는요?
이게 적팀이면서 기대된다는 선수를 말하기 좀 어색하긴 한데 어, 저는 그래도 담원의 요즘 쇼메 캐니언 선수가 솔직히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이렇게 엄티 선수까지 요주의 인물을 꼽아주셨고 이어서 케이티의 라스칼 선수는요?
저는 티원 케리아 선수가 기대되는 것 같아요.
케리아 선수에게 한 표를 더 주셨습니다. 이어서 고스트 선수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어, 저는 캐니언 선수가 이제 강한 라이너들을 데리고 맵을 누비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종횡무진 캐년 선수의 모습을 예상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크로코 선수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담원 너구리 선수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음, 좋습니다. 이어서 한화생명 e스포츠의 온플릭 선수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저도 담원 너구리 선수가 기대됩니다.
어, 너구리 선수에게 기대를 하는 혹은 경계를 하는 선수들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었지만 댄디 코치님과 또 키 코치님이 일군으로 call-up이 됐는데 코치진의 변화를 준 이유가 있는지 여쭤볼게요.
음, 일단 세부적인 디테일에 대해서 좀 잘 캐치해낼 수 있는 코치진이 좀 많아지는 게 에, 팀적으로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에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어서 케이티의 케리아 선수와 빅라 선수가 미드 라인에 있는데 두 선수 각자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잖아요. 비시즌 동안 이 선수들을 어떻게 운영하고 활용할 계획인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일단 두 선수 다 <clears throat> 장단점이 분명한 선수들이라서 어, 저희도 지금 내부적으로 최대한 팀 승률이 올라갈 수 있는 선수를 기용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두 선수 다 지금 스프링 때보다 솔로 랭크 점수도 좀 많이 오른 상태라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좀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했는데 젠지에서 좀 어떤 점을 마지막으로 추가하면은 이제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어떻게 분석하고 계신지가 궁금합니다.
어, 이제 <clears throat> 스프링의 젠지는 이제 뭐 다른 팀에서 서로 약간 모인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 약간 부족한 부분들을 좀 많이 어 발견하는 시즌이었다고 생각하고 그걸 보완을 꼭 해야 서머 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시즌이셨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자기 스스로에 대한 평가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저번 시즌에 감독으로서 자신에게 좀 아쉬웠던 부분이 무엇이었나, 그리고 잘했던 것은 무엇이었나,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스프링 시즌 같은 경우는 제가 부임하고 감독으로 부임하고 처음 치러봤던 그런 생활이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어려운 부분도 많았고 제가 좀 많이 부족했던 부분도 많이 어, 스프링 시즌 끝나고 많이 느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뭐 스프링 시즌 때는 선수들과 코치들이 너무 잘해줘서 좋은 성적을 냈다고 생각하지만 어, 제가 부족한 부분을 더 채워야 서머 시즌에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해서 이제 서머 시즌에 대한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팀으로 담원기아를 뽑아주셨어요. 이는 스프링과 많이 대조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약간 경계되거나 기대되는 선수를 뽑아주실 때도 뭐 캐니언 선수나 뭐 다시 잘 합류하게 된 너구리 선수를 많이 뽑아주셨는데요. 캐니언 선수와 너구리 선수의 합은 어떻게 잘 맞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러한 담원 기아에 대한 기대치를 캐니언 선수도 공유를 하고 있는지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너구리 선수와의 합은 이제 옛날부터 좀 올해부터 많이 해왔어서 합을 맞추는 데는 좀 생각보다 금방 맞출 것 같고, 어, 그럼 기대, <laughs> 기대해 주시는 이유는 약간 이십 년도 때 좀 좋은 모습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래도 아직 개인적으로는 저희 팀이 좀 모자란 부분이 좀 있다 생각해서 좀 더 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어서 뒤에 계신 기자님.
그래서 만남이 좀 기대되기도 할 것 같아요. 담원기아를 상대할 때 고스트 선수의 입장에서 좀 더 이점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사실 그냥 실력 자체가 너무 잘하는 선수라 뭐 더 쉽거나 하진 않을 것 같고 어, 그냥 다시 만나서 반갑기는 한 것 같습니다. 네.
저 이번 서머 시즌에 좀 담원기아가 많이 이름이 오르게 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젠지로서는 살짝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이번 시즌 각오가 있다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확실히 담원이 연습 때도 되게 잘해서 그렇게 평가받을 만하다 생각하고 어, 딱히 막 자존심 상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이번 서머 시즌은 스프링 시즌보다는 일단 확실하게 더 제 개인, 개개인으로서나 팀적으로나 좀 많이 발전하는 이제 그런 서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적이랑 별개로도.
네, 답변 감사합니다.